오케이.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laughs> 현재 완료에 대해서 발표를 해보겠습니다. 네, 현재 완료는 일단 우리나라에는 없는 시제잖아요. 네, 이게 그래서 좀 이해하기가 힘들어요, 우리가. <clears throat> 그리고 일단 이 말부터 좀 현재 완료 뭔가 어렵잖아요. 이해가 안 되잖아요. 이거는 어느 한 일본 학자가 번역을 이상하게 했습니다. Perfect present를 이거를 현재 완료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어정쩡한 번역이라고 저희가 말을 하죠. 그리고 일단 현재 완료는 자, 이걸 뭐라고 하죠? 가령씨.
유한 벡터요.
다찬아, 너가 말해봐. 예, 이거.
선.
그치. 현재 완료는 선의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과거와 현재를 합친 복합 시제라고 해요. 현재 완료를 하면 과거에서 이렇게 현재까지 쭉 이어지거든요. 아, 근데 왜 계속 웃는 거야? 네, 과거. 지금 찍고 있는 거죠?
묻지마, 잘하고 있어.
네. 과거와 현재를 합치는 건데, 네, 과거와 현재를 동시에 포함하고 있는 시제인데, 일단 과거를 알아야 돼요. 과거는 점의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딱 특정한 시점을 말하는 거고요. 현재 완료는 아까 말했듯이 이렇게 선의 개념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과거는 좀 약간 공손한 그런 표현이에요. 네, 현재 완료에는 이렇게 과정이 있으면 저희가 경험을 했다고 하죠. 현재 완료에는 이렇게 완료와 경험, 그리고 과거에서 현재까지 끝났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으니까 결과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안 끝났을 수도 있죠. 그러면 계속 또 가져요. 이게 자꾸 웃어요.
저 뭐 하나 물어봐도 돼요? 그 동
다 끝나고 질문하세요.
아, 자, 또 그리고
지나고 있는 거 왜 웃는
그리고 현재 완료는 이게 좀 일방이에요. 얘가 바보 같은 놈이에요. 그리고 이 과거는 좀 애가 똘똘해요. 그래서 이 현재 완료는 바보 시제니까 좀 명확하지 않은, 네, 흐리멍텅한 그런 애고, 과거 시제는 아까 말했듯이 좀 딱 특정한 놈, 똘똘한 놈, 네, 그런 겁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현재 완료는 아까 말했듯이 경험, 계속, 완료, 결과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좀 잘 쓰이는 부사들이 있거든요. 네, 경험은 ever, never, often, 네, 이렇게 있고요. 계속은 for, since, so far, 네, for the last, 왜 이렇게 up to now 이렇게 있습니다. 네, 완료에는 just 방금 끝났다는 뜻이죠. Already 이미, yet, lately, recently, 네, 이렇게 있고요. 결과는 없어요. 잘 수 있는 부사구가 네, 부사, 네, 없습니다. 그리고 과거 시제와 지난 부사가 또 있는데, 거기에는 ago, yesterday, last, just, 잠깐만, 네, 맞습니다. Just now, 의문사 when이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데 for과 since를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for은 잠시만요.
For은 기간이겠냐?
네, for이 기간이고 since가
시점이겠냐?
예, 시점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네, 한 예문을 들자면 I have seen him since 2 year. 그리고 이게 since고요. 이제 for I have seen for 아니구나. 네, I have seen him for 몇 년도로 할까? 네, 그냥 1988년도로 하겠습니다. 네, since는 이렇게 기간을 나타내는 2 years가 왔고, 네?
거꾸로요. 거꾸로라고요.
아, 네. <laughs> 시점을 나타내는 2 years가 왔고, for는 네, 기간을 나타내는.
2 years가 시점이에요.
잠시만요. 어? 네, 특정 시점 아닌가요?
For는 거꾸로 갔다고 예문이.
바뀌어야지. 1980, 1988년.
Since에 1900, since에 18년.
아, 맞네. 네, 눈이 좀 안 좋아요, 제가. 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것도 할까요? 현재 완료랑 네, 아까 그 형진이 형 했던 거.
어,
열심히 해봐. Have been to, have gone to.
이렇게 되면, 자, 김영진 씨, 네, 질문을 하나 하겠습니다. 이 둘 중에서 좀 뭔가 좀 아니다 싶은 좀 그런 거 있죠? 특정 표현에서 뭐 쓸 수 있는데 밑에 거 같습니까?
밑에 것 같은데요? 예.
당신은 천재입니다.
입니다.
이게 좀 아니에요. I가 들어갈 수 없어요. 이게 1인칭이고 you도 들어갈 수 없거든요. 여기는 3인칭이 <laughs> 들어가야 됩니다.
왜냐면 I have been to UK는 지금 말하는 사람이 현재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선생님하고 제가 말하고 있을 때 나 영국 갔다 왔습니다 라고 하면 제가 여기 있는 거죠. 근데 이거는 말하는 사람이 없어요. 뭐 전화를 하거나 그렇게 하면 I를 쓸 수 있겠지만, 네, 말하는 시점에 제가 없는데 이렇게 한다는 건 유령인 거죠. 그래서 3인칭을 써야 합니다.
질문하세요.
근데 왜 you는 쓰면 안 되죠?
그러니까 말하는 시점에 너가 없는데 내가 너는 영국에 갔다 왔다 라고 하면 그 얘는 자체적으로 그냥 내가 죽게 한 거예요. 없애버린 거예요, 내가. 없는 친구와 말하는 거는 사이코패스입니다.
아, 한 개 더. 아까 전에 말한 동작이 안 끝났다면은 저 계속이라고 하셨는데 그 계속이 혹시 그냥 진짜 궁금해서 묻는 건데 동작이 안 끝나서 계속인 거예요?
예.
안 그러면 저 사이에 일어나고 있는 일의 계속인 거예요?
동작이 안 끝났으니까 계속 아닌가요?
그러니까 현재 이후의 계속이라는 얘기죠.
네. 그러니까 그 현재 완료 안, 이 선 안에서 진행되고 있는 건 현재 완료 진행이 있지 않나요, 선생님?
됐어요.
아, 예.
자, 잘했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다.